안녕하세요, 같편입니다. 랜핑카 여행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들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2인용 텐트를 사면 되느냐? 정말 주옥 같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그 돈조차 아깝다 하시면은 최소한 컴팩트 사이즈는 빌리셔야 됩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전선 릴입니다. 여행을 하면서 이런 무슨 공장, 이런 공업용품 같은 걸 사야 되느냐 하실 수가 있는데요. 스마트폰, 카메라, 노트북 이런 전자장비를 전혀 쓰시지 않는다 그러면 필요 없습니다. 하지만 저희는 반드시 필요했고요. 특히 내비게이션 용도로도 전자장비가 필수적으로 필요했기 때문에 충전을 해야 되는데, 이 충전할 수 있는 시설이 그 넓은 캠핑장 부지에 한 곳밖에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럼 거기까지 가가지고 옆에서 대기 타고 있어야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시간이 정말 많이 아깝습니다. 그렇다고 그냥 던져놓고 내일을 보자니 또 이거 누가 훔쳐가면 어떡합니까? 그리고 캠핑장마다 모두 그 전기 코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코드가 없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러면 옆이나 옆옆 칸의 양해를 구하고 선을 약간 빌려서 땄어야 될 일도 생기기 때문에 이 전선 릴은 꼭 필수로 필요합니다. 저희는 이거 없으면 아마 여행을 못했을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샀던 제품은 아마 20m 정도 길이였던 것 같은데 그 정도를 다 쓴 적이 두 번 정도 있으니까요. 20m도 절대 짧지 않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 전선 릴이 이 제품이 없으면 아무짝에 쓸모가 없습니다. 바로 이 어댑터인데요. 캠핑장에 가시면 그 전기 코드가 생판 처음 보는 모양으로 생겼습니다. 돼지코가 3개가 있는데 훨씬 두꺼워요, 가정용보다. 처음에 이거 모르고 전기선만 샀다가 3일인가 이틀인가를 전기를 못 썼습니다. 그래서 이 어댑터를 구하기 위해 정말 사방팔방을 뛰어다녔습니다. 영국에서는 Go Outdoor라는 매장에서 구입했고요. 스페인에서는 결국 못 사고 프랑스로 넘어와서 미스터 브리코라지라는 곳에서 샀는데, 이거 영어식으로 읽은 겁니다. 프랑스식으로는 어떻게 읽는지 몰라요. 그냥 한국에서 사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캠핑장용 어댑터라고 검색하시면 아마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. 가격은 10,000원을 넘을 거예요. 하지만 이게 없으면 전기를 결국은 못 쓴다는 거 꼭 꼭 미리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나머지 테이블, 의자, 전등 이런 것들은 캠핑의 기본 아이템들이니까 이 부분은 굳이 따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 제가 세계여행을 하면서 렌트카를 약 한 7번, 8번 정도를 빌렸는데요. 그때마다 가장 짜증나는 게 보험이랑 비용 오르는 거였습니다. 이 부분 제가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!